안녕하세요. 롤러 소사이어티 서울지역장 판보 조공입니다. 판보에서 타기 좋은 바퀴를 찾아서 이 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전편 영상에서 판보에서 타기 좋은 바퀴로 모타터빈 구십삼 에이와 구십오 에이가 만족도가 매우 높았어요. 그런데 모타터빈이 몇 개월 전부터 구매를 할 수가 없어요. 해외 직구도 안 되고 단종이 됐는지 코로나 때문에 생산이 중단됐는지는 알 수 없으나 아, 구매를 할 수가 없어서 대체할 수 있는 바퀴를 찾기 위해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모타터빈을 대처할 만한 스펙을 찾다 보니까 첫 번째로는 우레탄 재질이어야 되고, 두 번째 실내 전용의 인도 제품이었으면 좋겠고, 세 번째는 유통망이 튼튼한 대형 브랜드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세 개 조건이 다 맞는 제품의 바퀴를 찾다 보니까 아주 제 주관적인 생각에 본트 이볼브 휠이 적합하다고 생각돼서 이번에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본트 이볼브 바퀴를 결정하고 경도는 팔십팔, 구십이, 구십오, 구십팔 중에 구십이 에이로 소심하게 결정하게 됐어요. 경도가 높으면 컨트롤이 되지 않을까봐 경도는 구십이 에이로 결정하게 됐고요. 저는 스피드보다는 컨트롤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기본 스탠다드 오십구 밀리미터 제품으로 결정하게 됐습니다. 물론 본트 이볼브 바퀴 중에는 와이드 육십삼 밀리미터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바퀴를 장착하면서 좋았던 점은 제 롤러 바퀴는 바퀴 고정 방식이 클립 방식이라 보통은 유격을 조절하기 위해 와셔를 사용했는데 본트 이볼브는 와셔를 안 껴도 적당한 유격으로 딱 맞춰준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이 주간 롤딩 해봤는데 밀착성이 정말 좋아요. 미끄럽다고 느껴본 적이 거의 없어요. 내가 컨트롤하는 대로 움직인다는 점에 매우 좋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모타 터빈과 비교해보면 구십삼 에이보단 더 밀착성이 좋아서 안 미끄러운 것 같아요. 하지만 모타 터빈 구십삼 에이보다는 더 힘들어요. 운동한다고 생각하고 타셔야 돼요. 반대로 단점은 밀착성이 좋아서 힘이 많이 들어요. 즉 판보처럼 딱딱한 바닥에서는 롤딩이 좋지만 청라국제, 롤러스타 같이 바닥이 딱딱하지 않은 곳은 정말 힘들어요. 며칠 전에 국제에서 탔는데 죽는 줄 알았어요. 정말 힘들어요. 비추합니다. 즉 판보 바닥에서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돼요. 제 몸무게가 칠십팔 킬로그램이고 본트 이볼브 구십이 에이로 탔을 때 안 미끄럽기 때문에 저보다 몸무게가 낮은 분들은 조금 미끄러울 수 있다는 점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요. 본트 이볼브 바퀴가 먼지가 잘 붙어요. 바퀴를 수시로 닦아줘야 하는 부지런함이 필요해요. 계속 먼지를 안 닦아주면 갑자기 미끄러워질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장점은 미끄럽지 않다. 컨트롤이 쉽다. 단점, 힘이 많이 든다. 먼지 제거를 위해 바퀴를 자주 닦아줘야 한다. 최종 본트 이볼브 구십이 에이 리뷰 제 점수는 백 점 중에 팔십 점을 주고 싶습니다. 그만큼 만족하고 있어서 당분간은 계속 사용할 듯 합니다.